어느덧 고난주간 4일차 목요일이에요. 4일 동안 학생들은 학교와 학원에서 공부하느라 부모님들은 직장에서 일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죠? 말씀 들으며 조금만 더 힘내보아요. 이제 귀를 쫑긋 세우고 들리는 소리에 집중해 보세요. 예수님의 고난을 함께 묵상합니다. 예수님은 유월절에 제자들과 맛있게 밥을 먹고 계셨어요. 그런데 이때 예수님이 충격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그만 먹어라, 살찐다 하셨을까요? 어떤 말씀을 하셨을지 지금부터 읽어드리는 성경의 본문을 잘 들어보세요. 마태복음 26장 31절에서 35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밤 너희는 모두 나를 버릴 것이다. 성경에 이렇게 쓰여 있다. 내가 목자를 칠 것이니 양이 흩어질 것이다. 그러나 내가 살아난 뒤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갈 것이다. 베드로가 말했습니다. 다른 모든 제자들이 주님을 버릴지라도 저는 결코 버리지 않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바로 오늘 밤 닭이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이나 모른다고 할 것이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주님과 함께 죽을지라도 결코 주님을 모른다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다른 제자들도 모두 똑같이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제자들과 식사하시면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부인할 것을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베드로는 결코 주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말했지만 예수님은 베드로를 콕 집어서 네가 나를 세 번 모른다고 할 것이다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예수님에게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라는 말씀을 들은 베드로의 마음은 어땠을지 가족과 이야기해 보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자신은 예수님을 절대 부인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베드로의 말은 진심이었지만 그는 말씀대로 닭이 울기 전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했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진심으로 사랑했지만 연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했던 거예요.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때로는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예수님께 실수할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라 하셨는데 순종하지 못했을 수도 있고요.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생각했어야 했는데 게임이나 놀거리들을 우선순위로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오늘 하루 내가 예수님께 실수했던 것이 무엇이었는지 생각해보고 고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온 가족끼리 손을 맞대어 보고 손바닥이 가장 큰 사람이 기도하고 맞춰주세요.